오늘 탈 버스는 6211 버스예요. 6211 버스인데 아씨, 정류장 착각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따사로운 햇빛이 정말 짜증났어요. 햇빛이 얼마나 세던지 밖에 얼마 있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알러지가 올라왔어요. 여기 이렇게 목 뒤에도 보시면은 말끔하네? 가려웠는데. 여기 그러면은 이렇게 반대쪽을 보시면은 괜찮네? 어제 씻었는데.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얼굴을 가려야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건 오늘 6211 버스를 타고 왔는데 여기는 사실 종점지는 아니고 회차 지점이에요. 어디 왔다는 게 중요한 거죠 뭐. 가자. 오늘 근처에 청계천 있길래 한번 가보려고요. 태어나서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서울에 사는데. 가봤냐?
응.
뭐 있냐?
아무것도 없어.
<laughs> 천 있어?
물이랑 풀밖에 없어.
오케이. 청계천인데 뭐 나쁘지 않은데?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저기 밑에 새 있다.
어, 뭐야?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물 안에 물고기도 엄청 큰 거 있어요. 막. 새가 잡아먹지는 않으려나? 사냥을 하라는 것 같아요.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오! 큰 거 먹기 바랬는데. 움직일까? 제 친구 용환이랑 청계천 청혼의 벽을 갈 거예요. 여러분은 여자친구랑 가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줄 거죠?
컨텐츠 만들면서 느끼는 건데 여행이 멀리 있지 않은 것 같아.
처음 가보는 데가 다 여행이지 뭐.
야, 그거 멋있다. <laughs> 저기로 가야 된다. 저건 거 같은데? 저 하트 뿅뿅 돼 있는 거?
저거 보려고 가는 거야? 청혼의 벽. 저기서 청혼하는 거야?
그런 거 같아.
굿이?
내가 하진 않아.
청혼 에바입니다.
청혼의 벽이라는데
청혼 못합니다.
하트 조형물 4개 있으니까 청혼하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왜? 여기 되게 <laughs> 짜임새 있는 곳이었어. 이곳에 청혼할 상대를 세워놓고 조명에서 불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딱 고백할 때 이제 분수 촥 하고 나오는 거지. 전광판에서 이제 뭐 땡땡아 사랑해, 나랑 결혼해줘. 그런 다음에 저기 벽 한번 바라보면은 반했다. 그냥 끝났다. 참고하세요. 저는 안 할 겁니다. 저는 안 할 겁니다.
야, 저기 오두막 있다. 저기 오두막 가실?
내일로 가면 풍물시장이랑은 반대야.
그래?
오두막은 가지 말자.
그래.
<laughs> 왜 뭐 오두막이 오두막이겠지 뭐.
제 건축물 이상하게
근데 나 유튜버니까 가볼게.
아! 또 속았네.
잠시만, 올라가야 돼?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로 가야 돼. 근처는 유튜버니까.
가지 뭐. <laughs> 유튜버기 때문에. 아이씨, 가기 싫은데. 엘리베이터 없을까?
있겠냐?
나는 그냥 오두막길일 줄 알았는데 건물이 되게 이뻐요. 여기 와서 앞에 보시면은 청계천 박물관도 있으니까 혹시 뭐 그런 전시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 근처에 서울 풍물시장이라고 여러 카테고리의 물건들을 파는 그런 상인분들이 모여 계시는 그런 시장이 있어요. 가서 뭐 재밌어 보이는 게 있으면은 사던가 뭐 맛있어 보이는 게 있으면 먹던가 하겠습니다. 시장이 아예 상가처럼 지붕이 있더라고요. 덕분에 햇빛이 없어서 모자를 벗고 촬영할 수 있었어요.
촬영 허가를 사전에 받아야 되는데 계획성 없이 가서 시장 내에서 촬영한 시간이 30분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좀 더 시장의 활기찬 모습, 상인분들의 정겨움을 영상에 담고 싶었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주말이 되면 시장 주변 일대가 장터처럼 형성이 돼서 어르신들의 홍대로 불릴 정도로 활기를 띈다고 관계자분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왕 오시는 거 주말에 풍물시장에 오는 것을 추천드려요. 앞에 보시면은 신발, 옷, 시계, 핸드폰, 술 별의별 게 다 있어서 시장 안에 있는 상품들 구경만 해도 지루함은 못 느끼실 거예요. 이런 동상도 있고요. 얼마지?
잘 올려줘요?
네?
야식구리한 것도 있고.
잘 올려줘. <laughs> 저 야식구리 아까 찍지 말고.
아, 알겠습니다. 아, 야식구리예요, 이거? <laughs>
진짜 이런 건 골동품이다.
저번부터 분식집에서 파는 그런 팥빙수를 먹고 싶었는데 마침 여기 있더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꿀호떡 하나랑 팥빙수 하나 주세요.
진짜 팥빙수 못 찾죠? 그죠? 풍물시장이나 오니까 잡수신 거예요.
3,000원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모자란 거 있으면 다 말씀하세요.
네.
드릴게요.
안 모자랄 것 같아요. <laughs> 3,000원이래요, 3,000원. 아, 팥 엄청 맛있네요.
네.
이런 게 먹고 싶었어. 사장님이 팥을 직접 쓴다는데 깡통팥이랑은 진짜 맛이 틀려요, 이거는. 이 비주얼을 원했어. 너무 설빙 같은 데만 가다 보니까 요즘에 이런 팥빙수 파는 데가 동네에 없잖아요. 잘 왔네.
너무너무 맛있어요.
머리 깨져.
아, 맛있어가지고 치가 떨리네. 둘이서 왔는데 하나만 주문했는데 이제 반을 잘라서 주셨어요. 되게 친절하신 것 같아요.
호떡 맛있어요.
네. 네, 그냥 맛있다고 하지만 진짜 맛있어요?
<laughs> 네.
사장님도 맛있어야지 팔죠.
그렇죠. <laughs>
<laughs> 맛있는 거 아니까 팔죠.
부산 가서 씨앗 호떡 안 먹어봤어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근데 이렇게 늦게 나왔어요?
제가 좀 멍청해가지고. <laughs> <laughs> 이게 달기만 하면은 되게 좀 느끼해가지고 맛이 없는데 적당히 달고 고소해가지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대게를 몇 번 말한 거냐?
<laughs> 이제 그거 다 먹어봤죠? 요것도 맛봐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떡 먹고
이거 먹고 바로 호떡 먹으니까 이빨 아리더라.
<laughs> 이빨 빠질 것 같아. 여기는 뭐뭐 들어가요? 되게 얼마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맛있네요.
이모 혼자 피.
아, <laughs> 영업 비밀입니다.
사업 비밀.
<laughs> 저녁 안 먹어도 되겠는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